곽수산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네, 안녕하세요. 곽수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욱입니다. 압도적 재미 매불쇼 진짜 생방으로 수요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대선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대선 일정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재외 투표는 어제부로 시작이 됐죠.
시작이 됐죠?
이십오 일까지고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사전 투표는 이십구 일부터 삼십 일인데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네.
퇴근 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본 투표는 유월 삼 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입니다.
네. 재외 투표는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
네.
재외 투표를 하려면 사전에 미리 신청을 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이제 사전에 신청하신 재외 투표 유권자가 한 이십오만 분 정도 됩니다.
어.
요거는 지난 대선에 비해서 약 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어, 엄청 많은 분들이 하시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번에 정말 빨리 투표를 제대로만 해야겠다라는 열망이 큰가 봐요.
십사 퍼센트면.
실제 그래서 음. 우리 매불쇼에도 재외 투표를 했다, 할 예정이다라는 댓글을 남기, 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알아야 돼.
음. 네.
재외 투표는 정말 하는 게 어려워요.
맞아요. 우리가 그냥 국내에서 하는 거랑 좀 다른 거죠?
미리 일단 신청하는 것도 하는 건데 음. 거기는 투표 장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엄청나게 멀리 가서 하셔야 눈물 난다니까. 그 몇 가지 사연을 일단 그 댓글을 좀 모아놓은 거 있죠.
네.
엄청 많은 분들이 재외투표 관련해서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외국에 계신 분들이거든요.
아. 네.
아주 정말 뭉클한 사연 좀 몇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자, 일단 한 분은 어, 열다섯 시간을 운전해서 예.
아이고, 투표하려고.
기호 일 번 이재명 투표 위해 현재 한 차 가득 태워서 몬트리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 값진 한 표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와, 열다섯 시간을 가서 투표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이렇게도 하는데 집 앞에 있는데 안 할 거야?
아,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해야 돼.
말이 안 되죠.
어, 특정 후보자 이름은 빼고 그냥 소개해줘.
빼고 할까요?
왜냐면 투표율을 올리는 거니까.
<laughs> 아, 어차피 띄워드리니까.
아, 띄워드리니까.
예.
어, 특정 이름은 빼고.
자, 그리고 또 한 분은 <laughs> 선거 때마다 천 킬로미터를 날아, 날아가서 투표를 하는데, 차도 아니에요.
<laughs>
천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투표하는데 시간 비용이 만만치 않지만 꼭 해야 할 일이기에 빠지지 않고 투표를 하러 갔는데 제발 한국에 있는 국민들 제대로 투표해 주세요.
와. 아.
다음 주에 재외국민 투표하러 수도로 갑니다. 날아서 수도로 갑니다.
아이고.
음. 또 한 분은 플로리다에 사는 교민인데 영사관에서 따로 마련한 투표소가 올랜도에 있어서 다음 주 토요일에 다섯 시간을 운전해서 전 가족이 호텔까지 잡아놨다.
아유. 다섯 시간. 와, 호텔까지. 와, 진짜.
진짜 대단하지 않아?
아, 그러니까.
와, 진짜 대단합니다. 감동적입니다. 눈물 납니다.
또 한 분은 캐나다 동부 지역 몽튼시에서 사는 일흔네 살, 일흔세 살 노 부부신데 왕복 이천 킬로미터 떨어진 몬트리올 투표소까지 자동차로 이박 삼 일 동안 스물네 시간을 달려가서 투표할 예정이다.
와. 와.
세상에.
우와. 근데 이거는 다음 대통령 되는 분한테 이거 보내드려야 돼.
와. 아, 진짜로.
어, 이렇게 투표를 해서 대통령 찍어드렸다, 만들어드렸다, 보내드려야 돼.
아. 그러니까요.
그래야 그 무게감을 알지.
음, 음.
와, 진짜 숙연해진다. 숙연해져.
이게 지금 다 소개는 해드리지 못하지만은 올려주신 댓글들 보면 시간만 봤을 때 왕복 네 시간, 독일에서 왕복 여섯 시간, 영국에서 왕복 열 시간, 그리고 인도에서 왕복 열다섯 시간, 독일에서 열두 시간 왕복.
와, 와, 한두 분이 아닙니다, 진짜.
한두 분이 아닙니다. 정말 이거는 하루뿐만 아니라 며칠을 그냥 시간 내서 갔다 오신다고 봐야 돼요, 진짜.
진짜 대단한 분이 또 누군 줄 압니까?
누굽니까?
댓글을 봤는데 신청을 못한 거야.
어, 미리.
어, 그래서 한국에 온대.
네. 뭐 어떻게? <laughs> 아, 나가셨다가 투표하러 나 그냥 들어갈란다.
<laughs> 진짜 한국에 온대. 나갔다가 와, 진짜 뭉클합니다. 숙연해집니다.
아, 그, 그래서 우리가 걸려봤자 집에서 십 분입니다.
아, 바로 앞이자. 사전투표는 그리고 더 쉬워요.
어디든 음.
아무 데서나 하면 되니까.
투표장 가서 진짜 많은 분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진짜 꼭 투표 부탁을 드리겠고요. 뭐 나는 정치에 관심 없어. 이거 자랑 아닙니다.
아, 맞아.
나의 모든 생활과 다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꼭 투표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압도적 투표율을 좀 쫙 올려보자, 진짜. 네.
예, 이번 투표율을 또 올리는 차원에서 유월 삼일이 공휴일이잖아요.
네.
그런데 그 택배 하시는 분들, 음.
음, 음.
라이더 분들, 하, 이분들이 또 매불쇼 유독 좋아하시거든.
네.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어, 네, 택시 기다리면 부렁부렁 부르르 빠라바라바라 아, 형님 이러고 간단 말이야. 실제야, 실제.
왜냐면 그분들 굉장히 바쁘신데도.
바쁘시지만 귀에 이렇게 꼽으면서 하고 다니신단 말이죠.
네. 네.
그런데 요새 주 칠 일 택배가 원칙인 회사가 많아요.
아. 아.
못 쉬어요. 한 십만 분 이상 되거든요.
그쵸. 네.
이 십만 표 이거 어떻게 할 거면 이거 소중한
음, 음.
이 표 어떻게 할 거야.
일은 하셔야 되고. 그거 어떻게 해?
아, 그러니까 휴일로 지정하라는 거지. 그분들도 쉬게끔 하라는 거야.
아. 그러네. 아, 그 우리도 택배 하루는 안 받아도 되잖아.
안 받아도 되지.
되지, 받아도 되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좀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 부분 너무 감사하고 이거 꼭 좀 이분들 하루 쉴 수 있게끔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